안녕하십니까. 문경돌을 집중 탐색하고 있는 나홀로 수석인입니다. 오늘 또 수석 몇 점 올려봅니다. 이 돌은 그 작년 가을에 한해 상류에서 취석한 개구리 피부의 특성을 보이는 단봉경석입니다. 이 개구리 피부의 돌도 여러 종류인데요. 이 보시는 것은 이제 이 흑백으로 되어 있는 그런 이제 개구리 피부석입니다. 검은색 피부를 보이는 곳은 약간씩 패여 있고요. 그 위에 흰색과 다른 색이 보이는 부분이 돌출되어 있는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. 이 돌은 물에서 건져 올렸는데요. 그 해돌치고는 상당히 깨끗합니다. 크기는 장이 36cm이고요. 고가 13, 두께 20cm입니다. 물 한번 묻혀 보겠습니다. 네, 이 물 뿌려 놓으니까 뭐 특별한 모양이 없어도 보기 좋습니다. 이제 형은 단봉으로 그저 그렇습니다. 석질은 강질인데요. 색은 흑백이 대조를 이루는 또 여러 색깔이 어우러져 있는 그런 것 같습니다. 형이 이제 단봉인데 특별한 모양은 없고 그냥 그 피부를 중점으로 감상한다면 이제 충분히 수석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아직 세척이 덜 되어 있습니다. 그 곳곳에 모래나 이제 작은 돌들이 끼어 있는데 또 녹 같은 것도 이렇게 조금 묻어 있는 것 같습니다.
양석이 되면 이제 더 밝게 보이고 더 화려한 그런 돌로 보일 것으로 기대해 봅니다. 다음 돌로 보겠습니다. 네, 보시는 이 돌 역시 앞에 돌과 비슷한 이 개구리 피부의 특성을 보이는데요. 이달 초에 취석한 햇돌입니다. 이제 산지도 같습니다. 그 앞에 돌과는 약간 다르게 검은 부분의 패임이 크고 또 전체적으로 조금 불규칙한 그런 상태를 앞돌에 비해 보이고 있습니다. 이제 누런 철분하고 흑대가 이제 눈에 거슬리는데요. 이제 깨끗하게 못 씻어서 그렇습니다. 그 양석이 기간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. 크기는 장이 17이고요. 높이 15, 두께 8cm입니다. 물 한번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상당히 좀 화려하게 그렇게 보입니다. 석질은 강질입니다. 앞에 돌과 이제 같은 종류죠. 피부는 뭐 개구리색 피부인데요. 이제 검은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. 형은 동글동글한 형태로 입경으로 감상하면 되고요. 이제 포인트는 짙은 검은색 부분인데요. 예, 검은색 부분이 많습니다. 이 검은색 부분이 이 돌을 그 안정감 있고 볼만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. 다음 돌 보시죠. 이 녀석은 그 작년에 취석한 그 BMP 용피석이죠. 이제 산지는 예천 지역인데요. 이 사정상 구체적인 산지를 밝힐 수 없는 점 양해 바랍니다.
이 돌은 앞면에 이제 붉은 점이 하나밖에 없고 그 외 점들은 뭐 생기다가 만 것 같습니다. 뒷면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뒷면에도 3개 정도 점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. 크기는요, 넓이가 6cm 정도 되고요. 높이 14, 두께가 4.5 정도 됩니다. 물 한번 뿌려 보겠습니다. 네, 질은 그 용피석답게 강질입니다. 이 피부는 일반적인 그 예천의 용피석 누르스름한 그런 색깔은 다르게 이 모암이 좀 더 짙은 색을 띠고 있습니다. 붉은 점도요, 작은 동전만한 게 상당히 큽니다. 뭐 태양석으로 봐도 될 것 같기도 하고요. 이 형은 입석이고 이 붉은 점 하나만 이제 도드라져 보이는 게 이 돌을 특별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에도 그 여러 색과 모양의 용피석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습니까? 돌들이 볼만했습니까? 다음에도 좋은 돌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